만약 몬스터 코스프레 아바타가 이번 시즌 버전으로 나온다면, 그냥 예상을 해본 거예요. 당연히 실제로 나온다 뭐 이렇게 말한 건 아예 없고, 던파가 옛날에 몬스터 코스프레라고 실제로 몬스터의 모습을 아바타로 판 적이 있었어요. 이번 시즌 주요 던전이 백색의 땅, 베리콜리스, 캐니언 힐 퀸팔트, 왕의 요람, 헤블론의 예언소, 나사우 삼림, 이터널 플레임 연구소, 파괴는 죽은 자의 성, 노블레스 코드, 마이스터의 실험실, 그리고 이스핀즈도 있는데 이스핀즈가 담긴 보물상자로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네들은 해당이 안 되고, 남기검사는 심연을 걷는 자 아니면 세례 요한 둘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. 심연을 걷는 자는 다들 잘 아시죠? 야신이랑 베아라 융합한 거. 이렇게 나오면 진짜 멋있긴 하겠다. 무기 아바타도 이거 내주면 인기 엄청 많겠는데. 그 다음 세례 요한은 이 친구죠. 남기검사. 얘가 실제로 소울브링어예요. 그래서 네오플 입장에서 편하게 내고 싶으면 얘가 끼고 있는 아바타를 그냥 그대로 내는 거예요. 남기검사 그 자체이기 때문에. 그 다음 여기검사는 매드리케 논나. 이번 시즌 몬스터 중에 최고 미녀를 꼽자면 아마 이 캐릭터가 가장 많은 투표를 가져가지 않을까. 일러스트도 진짜 예쁘고 섹시하고, 이 도트 자체가 사실상 여기검사 도트를 조금 변형해서 만들었을 거예요. 얼굴 보면 딱 여기검사란 말이죠. 그래서 여기검사가 매드리케일 것 같고, 그 다음 남격투가는 어둠의 골고타. 골고타 이렇게 생겼죠. 주먹도 크고 전투하는 방식이 주먹 내지르는 모션이 많아서 아마 남격투가가 골고타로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. 그 다음 여격투가는 강철의 비비안. 이것도 사실상 몬스터 코스프레 절망편이라고 봐야 되는데 얘가 완전 여격투가잖아요. 직업은 스트리트 파이터예요. 그 다음 남건어는 그림자 모슬리 아니면 대장 스타크. 그림자 모슬리는 이렇게 생겼죠. 근데 얼굴에 수염이 많아서 면상이 닥터 스트레인지 같은 느낌이란 말이죠. 근데 옷은 괜찮아서 만약 이거 나오면 망토랑 저 머플러 같은 것만 쓰고 인기 꽤 많을 것 같아요. 대장 스타크는 체력이 워낙 울그락불그락이라 멸치 남건어랑 안 어울리긴 하겠다. 물론 남건어 체형에 맞게 만들겠지만. 여건어는 <laughs> 퀸 디스트로이어. 여건어 포지션이 엄청 애매하긴 해요. 퀸 디스트로이어는 이 친구죠. Wing parts, cannon parts, armor parts 변신하는데 그래도 퀸디트 아바타 입은 상태로 열런처가 중화기 같은 거 폭격 갈기면 멋있을 것 같긴 해요. 아니면 옵티머스가 G 시리즈 쓴다든지. 프레이야도 나름 괜찮을 것 같고 로제만 안 어울리겠다. 그 다음 남마법사는 순결한 파이리온. 이거는 사실상 제격이에요, 제격. 이렇게 생겼는데 남마법사랑 엄청 잘 어울리지 않나. 그 다음 여법닥 빛의 칼바리. 베키가 제일 잘 어울리는데 베키 아바타는 이미 있어요. 빛의 칼바리 엄청 귀염귀염하게 생겼죠. 머리 스타일이랑 저 리본이랑 치마 같은 것도 다 인기 엄청 많을 듯. 스타킹이랑 구두 이런 것도 단일 부위로도 인기 많겠다. 그 다음 남프리스트는 대천사 미카엘. 사실상 제격이긴 하죠. 남프리스트가 애초에 교단이고 대천사 미카엘도 교단이랑 관련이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. 근데 이거 나오면 가성비는 십오질 것 같아요. 얼마 전까지만 해도 판매했었던 흑우 전용 아바타인 미카엘라 레어 아바타, 그거보다 퀄리티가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이벤 아바타로 팔 테니까 더 저렴한 가격에 훨씬 멋진 priest 아바타를 구매할 수가 있는 거죠. 그 다음 여priest는 성화의 라미에르.
야, 이거는 그냥 여플이죠. 이단 심판관이 제일 잘 어울릴 것 같고, 만약 머리 위에 저 불꽃 이펙트까지 구현이 된다면 정말 인기가 많지 않을까. 무기 아바타만 다른 걸로 바꿔주면 인기 진짜 많을 듯. 그 다음 도적은 에네기. 여기서부터는 조금 이상하긴 한데 보면 에네기가 생각보다 몸매가 엄청 섹시해요. 얘 용족인데 도적이 아시죠? 몸매 엄청 섹시한 거. 그래서 제일 잘 어울리지 않을까. 그 다음 나이트 디리겐트. 사실 몸매로만 따지면 나이트가 에네기에 더 잘 어울리긴 하는데 모르겠어요. 그 다음 마창사는 제국투사 바스커빌. 전술 레이더 망링 주는 친구 아시죠? 이 친구 대놓고 마창사. 이 아바타 나오고 무기 아바타까지 같이 나오면 인기 진짜 많을 듯. 여기 그냥 드러나면 그냥 몬스터 그 자체 진짜로 코스프레 제대로 할 수 있는 거라. 그 다음 마지막 총검사는 루퍼트 도스타. 이거는 많은 총검사 유저분들이 원하시지 않을까 싶어요. 진짜 잘 어울려요. 실제로 루퍼트 도스타가 총검사랑 같은 소속인 더 컴퍼니의 수장이기도 하고 말 그대로 총검사예요. 이거는 인기 진짜 많겠다. 와, 근데 몬스터 코스프레 진짜 기대되는데? 몬스터 코스프레 말고 풀갱어 아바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NPC 코스프레 패키지가 나온다면 으로 상상을 해봤어요. 남기검사는 시란이 가장 잘 어울리지 않을까. 그 다음 여기검사는 로자 유르겐. 로자 유르겐이 이렇게 생겼잖아요. 얘도 참 예뻐요. 분위기 보소. 어, 여기검사랑 잘 어울리겠다. 그 다음 남격투가는 쿠리오, 칠인의 마이스터. 쿠리오가 이렇게 생겼잖아요. 남격투가랑 의외로 잘 어울려요. 살짝 슈주 느낌도 나고. 그 다음 여격투가는 사라 웨인. 얘는 솔직히 여격투가에 엄청나게 잘 어울리진 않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수가 부족해서 끼워 맞춰야 돼요. 그 다음 남건어는 스핏파이어 플로. 족간지. 커맨더가 이 아바타 입고 있으면 와 진짜 중년간지 지렸다. 개멋있네. 얼굴에 흉터까지. 그 다음 여건어는 미셸 쿠리오. 미셸 쿠리오 도트가 아시겠지만 다리가 엄청 얇아요. 그래서 여건어랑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네요. 와 근데 이거는 너무 심하지 않나? 개편을 해주면 좋겠어요 솔직히. 그래서 처음 이거 공개를 했을 때 제 방송 시청자분이 사이보그 아니냐고, 의족 가짜다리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왔었는데, 여튼 이런 체형 때문에 여건어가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그 다음 남마법사는 오드리즈. 와 이거는 진짜 잘 어울린다. 와 남마법사 오드리즈 아바타는 나오면 인기 진짜 많을 것 같아요. 엄청 귀엽게 생겼어. 예. 근데 얘 처음에는 나왔을 때 저 여자인 줄 알았어요. 왜냐하면 옛날에 웹툰 같은 거를 네오플에서 받아가지고 어떤 작가가 그랬었는데 거기에서는 양갈머리에 여자로 아예 그냥 나왔었단 말이죠. 중국에서 공개된 칠인의 마이스터 웹툰에서도. 근데 본섭에서는 스토리 담당팀들이 취향이 좀 특이해서 그런지 남자로 나왔어요. <laughs> 그 다음 여마법사는 라티. 라티는 이렇게 생겼죠. 당연히 얘 일러스트랑 도트 보면 여마법사랑은 안 어울리는데 이걸 여마법사 체형에 맞게 바꾸면 엄청 귀여워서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살짝 베키 느낌도 나고. 남프리스트는 볼간. 볼간은 딱 봐도 울그락불그락해서 남프리스트랑 잘 어울리죠. 그 다음 여프리스트는 연합사령관 이리네. 아마 인던전에서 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이리네가 기도하는 도트 있죠. 그게 완전 어 지금 여프리스트 가만히 있으면 기도하잖아요. 일러스트만 보면 여프리스트라는 느낌은 없는데 오히려 여건어 쪽에 가깝긴 하죠. 천개인이라서. 근데 도트가 여프리랑 매우 잘 어울린다. 그 다음 도적은 엘디르. 도적 기본 캐릭터 자체가 워낙 굴곡이 있는 몸매라서 고지식한 과학자의 엘디르 체형이랑은 좀 안 어울리긴 하는데 원래 힐더잖아요. 도트는 이렇게 생겼는데 은근 잘 어울리지 않을까. 그 다음 나이트는 젠느.
이렇게 보니까 완전 나이트인데? 다리가 얇아서 나이트랑 좀 안 어울리긴 한데, 근데 도트는 나이트랑 엄청 잘 어울리네. 그 다음 마창사는 주베닐. 오, 완전 마초남. 마창사랑 잘 어울리겠다. 이 망토 같은 것도 인기 진짜 많을 듯. 마지막 총검사는 오코넬 파브릭. 와, 오코넬 일러스트도 진짜 멋있다. 얘가 원래 총검사들이 들어가 있는 더 컴퍼니라는 조직의 수장이었어요. 얘 자체가 그냥 총검사예요. 그래서 나온다면 총검사는 오코넬로 나오지 않을까. 아, 근데 이러니까 몬스터 코스프레 아바타도 그렇고 둘 다 인기는 진짜 많을 것 같아요. 나왔으면 좋겠다.